저희가 갖고 온 거거든요. 이거 여기서부터 발매 순서대로 해놨어요. 쭉 이렇게 한정판이랑 MG랑 있고. 자, 참고로 얘는 아닙니다. 제 맨 끝에 있는 건 아니에요. MG.
누워있는 애는 제외.
예. 자, 일단은 얘 지금 이미지를 제가 띄워놓은 게 뭔지 아시겠어요?
전 뭐예요?
아시는 분? 뭐 같아요? 건담이요. 최초의 건담? 아, 정답입니다. 네, 이게 무려 1980년에 7월에 발매한 최초의 건프라예요. 최초의 건프라. 모에아가레 건담 하던 시절에. 예, 그 시절이에요. 그때 더 정확히 말하면은 예, 80년 7월이지만 더 정확히 하면 7월 24일에 발매했어요. 굉장히 좀 저렴했어요. 300엔입니다.
300엔이요?
300에
3,000원입니다. 3,000원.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 그 당시 공식 사진이에요. 당시 공식 사진입니다. 최초의 건담은 이랬어요. 지금은 이래. 멋있어.
야, 진짜 바른
야, 멋있죠? 굉장하죠?
완전 직각.
굉장하죠?
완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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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한번 안 치시겠다 진짜.
그래서 이거는 도색을 해야 돼요. 이게 가조립이에요. 가조립하면 이렇게 돼요. 굉장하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당시에 발매했던 1980년부터 1989년까지 발매했던 건담 프라모델은 모두 접착제를 사용을 해야 돼요.
지금과는 다르군요.
스냅타이트 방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 접착제를 사용을 해줘야 완성을 할 수 있어요.
쫙 돼지손도 나오네.
이게 가조립된 상태예요. 그로부터 건프라가 조금 인기가 있어지자 기술력을 집약하고 나니 이런 게 탄생합니다. HG 1990년 하고도 3월에 발매했어요. 갑자기 퍼스트 건담이 10년 만에 가격이 3배 하고도 좀 더 뜁니다. 1000엔이에요, 이건. 당시 1000엔이면 엄청 세거든요. 90년대 1000엔이면.
세죠.
세지.
예, 지금의 10,000원이 아니라 한 15,000원? 이라고 봐야 되나?
아니 2만 원 하지 않나요?
그쯤이라고 봐야죠.
체감은 훨씬 될걸.
물가가. 그죠? 근데 이게 굉장히, 이 HG가 진짜 이때부터 하이 그레이드라는 게 생겼어요.
3만 원 정도 할 거야.
자기들의 그걸 집약한. 정말 감동했습니다. 매뉴얼 단순하긴 하지만 완성하면 이렇게 돼요. 공식 사진에 당시에 프로포션 훨씬 좋아졌죠. 10년 만에.
훨씬 낫다.
진짜.
훨씬 낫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거는 이 당시에는 런너가, 야, 이때 갑자기 약간 안 됐던 막 분리도 되고 막 그 당시 런너입니다. 파츠 하나에 색깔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너무 시대를 앞서갔네.
파츠 하나에 발의 분할, 스커트 분할, 쉴드 분할, 눈 분할 다 돼 있어요. 당시에 이랬어요. 장난, 이게 이때부터 이제 스냅타이트가 시작이 돼서 우리가 지금 조립하고 있는 건프라처럼 만들어진 거예요.
굉장하죠? 파츠 하나가 색깔이 다 들어가 있어요. 분할이 다 되어 있어요. 현재로 따지면 통짜 파츠라고 하죠, 요즘에. 그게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색깔은. 그러면서 이제 나머지 흰색들은 따로 분할이 되어 있고, 이때부터 스냅타이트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게 했습니다. 그 이후에 무려 5년 뒤에 1995년에 MG가 처음 발매합니다.
아우,
HG가 성공하고 나니까 야, 이거는 더 해야겠다. 그래서 마스터 그레이드가 발매를 해서 15년이 아니라 95년 7월에 2,500엔의 가격으로 엄청난 가격입니다. 2,500엔이면은 엄청난 가격. 아까 1,000엔이 한 지금이 한 2만 원 된다 그랬잖아.
한 5만 원 되겠다.
그쯤이라고 봐야 돼요.
5만 원, 6만 원.
무시무시한 거죠. 그래서 MG 건담 1.0이 발매를 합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점점 다리를 벌린다.
점점 다리가 좀 더 좀 프로포션도 좋아지고, 그죠?
자연스러워지는 거죠.
점점 다리를 벌리는데?
자연스러워지는 거.
현재에 가까워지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까 지금 앞에 있는 이 빨간 색깔 건담이 캐스발 건담이라 그래가지고 샤 전용 건담이에요. 게임에만 등장을 했던 건데 이게 1.5 버전이에요. 이거 이전 버전이 이겁니다. 그래서 발도 좀 뭉툭하니 좀 귀염귀염하고요. 다리랑 어깨는 얇네요. 아이고, 네.
아유, 잘 나왔다.
그래서 95년에 이걸 발매했고요. 이 당시에는 hatch open gimmick이 대세였어요. 마스터 그레이드는 뭔가 색달라야 한다. 이때부터 해치 오픈이 시작됐습니다.
열려야죠.
팔뚝이나 이런데, 네, 내부 기믹이, 네, 정확히 내부 기믹이라기보다는 디테일이 들어갔어요. 근데 되게 신기한 건 이 당시에 내부 프레임이 본격적으로 있지는 않았어요.
디테일 추가.
저것도 사실 팔뚝 열어보면은 이거 그냥 흰색이에요. 팔뚝 열어보면 회색이 아니에요. 내부 프레임 색깔이 아니에요. 단순했죠. 그러면서 뭐 심플한 모습도 보여줬지만 뭐 해치 오픈, 코어 파이터 기믹도 그대로 재현이 되어 있고요. 신기했죠. 그 뒤로 HG와 MG가 성공을 거두고 나니까 얘들이 헷가닥합니다. 퍼펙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퍼펙트 그레이드가 발매를 해서 이야! 야, 마스터 그레이드도 흥했는데 제대로 흥 띄워보자 해가지고 그 당시에 모든 기술의 집약체인 퍼펙트 그레이드가 나오면서 이때는 본격적으로 LED gimmick까지 들어가면서 아주 대대적인 홍보를 했었죠. 무지막지합니다. 사실 만들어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품질은 좋습니다.
저거 지금도 명품이라고 하지 않나요?
맞아요. 내부 프레임 하나 끝내주게 잘 돼 있어요. 정말 멋있잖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발매한 게 SD입니다.
아,
무려 BB전사 200번입니다. 네, 이 당시에는 500엔 저렴하죠.
야,
99년이에요. 99년 11월.
벙커송님 모시고 싶네요.
네, 99년 11월에 발매를 했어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단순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하게 생긴 게 해치 오픈이 됩니다. 내가 이거 보고 이거 샀어.
다리가 열리죠, 저거.
난 진짜 이거 보고 샀어.
야, 놀라운 기믹이지, 저게.
진짜 SD 주제에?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다리가 안 열리는 거야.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다리도 열려야 되는데.
얘네들은 발만 있고 다리가 없어요.
정확히 말을 해야 돼요. 발이 있는 거지 다리가 있는 게 아니야.
아, 그런가요? 아, <laughs> 없는 거야?
자, 그래서 99년에 SD가 발매를 했었고요.
없는 거예요?
다음이 이제 대망의 1.5 버전의 건담 MG가 나옵니다.
야, 아, 표지는 진짜 멋있다.
이게 2000년 6월에 3,000엔이에요. 무려 가격이 올랐어요.
몰랐네.
근데 정말 대단한 거는 내부 프레임이 프로포션도 훨씬 좋아졌어요. 아까 1.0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죠. 다리도 좀 두꺼워지고.
아, 근데 점점 뭔가 그 자연스러워지네요.
그쵸? 심심해지죠? 심심해진다기보다는 신기해지죠. 점점 신기해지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요. 이때부터 통짜 프레임의 전설이 시작됐습니다.
야,
다음에 발매한 게 하이 그레이드를 발전하자 해서 HGUC라는 게 발매합니다. HGUC는 다들 아시죠? 지금도 많이 발매하고 있잖아요. HGUC. 신기합니다. 얘들 보면은 뭐 심플하기도 하지만 재밌어요.
그거 많이 물어보는데 정확하게 알려주시죠.
네. 어떤가요?
HGUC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
HGUC가 뭡니까?
HG는 아까 말씀드렸죠? High Grade의 약자고요. UC는 Universal Century의 약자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주세기라는 건데 우주세기라는 작품 그 세계관에 나온 것만 발매하는 그런 라인업인 거예요. 그래서 우주세기 하면은 건담의 정통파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네, 그렇죠.
퍼스트가 가장 먼저 나왔던 이 친구가 우주세기이기 때문이죠. 네, 이거는 이제 가격이 1000엔, 이것도 1000엔.
1000원의 기적.
네, 2001년 하고도 5월에 발매했습니다. 근데 보통 퍼스트 하면은 모든 등급에 몇 번?
1번이죠.
1번.
그쵸? 근데 얘는 21번이에요.
그랬죠.
얘 1번, HGUC의 1번은 건캐논입니다.
의외의 건캐논이 1번이었습니다.
건캐논?
네, 이상해요. 왜 얘가 21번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발매를 했고요. 그리고 다음 몇 개월 안 돼서 예, V작전 세트라는 게 발매를 합니다. 2001년 아무도 8월에 2,600엔에 발매를 했어요.
그 요즘도 팔더라고요.
팔죠. 요즘에 이것도 세트도 괜찮아요. 안에 들어가 있는 실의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리고 나온 게 2002년으로 넘어갑니다. 12월에 3,200엔으로 드디어 첫 번째 버카가 발매합니다.
버카.
이걸로 카토키 씨가 버카를 데뷔를 했어요. 이걸로.
아, 근데 후원이 아닌 것 같아.
네. 아, 근데 진짜 이 버카, 건담 버카는 제가 진짜 확신할 수 있는데 그냥 세워두는 용이에요.
<laughs>
왜냐면 공식 사진부터 그러거든요. 서 있으면 진짜 멋있어요.
저게 베스트입니다.
이게 베스트예요.
아, 저게 최고예요?
최고! 네.